안녕하세요. 2025년 5월 30일 테슬라와 엔비디아 옵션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테슬라 옵션 차트입니다. 테슬라는 현재 프리장에서 주가는 355.62불이네요. 아까 살짝 더 내려오기도 했었는데 네, 355불입니다. 그럼 이제 마루 두 개씩 잡아야 될 텐데 뭐 여기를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좀 더 밑에 있는 거 335불 잡고 위로는 뭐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잡으면 될 것 같아요. 한 370불. 네, 어저께 참 넘기 힘들었던 370불 거기를 잡으면 될 것 같아요. 370불 못 넘었죠, 어저께. 367, 뭐 365 뭐 근처에 있다가 떨어졌는데 이렇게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풋옵션들이 많은 구간에 지금 위치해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에 푸근하게 이제 담겨 있죠. 여기까지 막 떨어지나 안 떨어지나 막 했었는데 제가 말했죠. 여기는 좀 뭐 여기도 올 수 있지만 355, 그쵸? 여기 그 기준 선을 한번 닫고 어제는 테슬라가 살짝 오르는가 싶더니 삼각 수렴하고 빼버렸죠. 네. 그래서 이제 355불까지 갔다가 358불 정도에서 종가를 한 것 같아요. 뭐 여기는 이미 머니까 뭐 이미 여기서도 볼 필요 없었어요. 여기는 허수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면 65불에서 뭐 40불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그쵸? 빨간색 선만 체크해 보면 그쵸? 이렇게 돼 있고, 뭐 녹색으로 한번 보면 여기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쵸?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40불에서 60불, 뭐 65불 뭐 이렇게. 근데 이게 또 안 올라가고 <laughs> 그냥 떨어지면 우르르 무너지니까 그럼 40불도 위협하면서 뭐 335불 뭐 그까지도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네. 근데 뭐 저까지 떨어지겠어요. 네. 지난주는 뭐 여기도 겨우 가고 막 그랬죠. 너무 극단적으로 생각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저까지 가겠어요. <laughs> 차트 볼게요. 지금 355.36불, 뭐 여기 사이에 있겠네요. 겨우 버텼어요. 여기서 떨어졌으면 답이 없었을 텐데, 그쵸? 여기서 이제 나오는 게 이제 9시 반쯤에 나오는 게 PC가 나옵니다. 네. 지금 서서히 지표가 이제 이렇게 꺾이기 시작하죠.
6월부터 꺾일 줄 알았는데 5월 말부터 꺾이기 시작하네요. 근데 PCE는 이미 CPI랑 PPI 뭐 이런 것들 다 데이터들이 나왔기 때문에 아마 비슷하게는 좀 돼 있지 않을까, 예상이. 지금 연준은 엄청 신중론을 펼치고 있죠. 그래서 여기 이게 큰 문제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예상 부합하지 않을까. 아니면 이제 더 낮거나. 근데 더 낮지 않고 살짝만 높아도 좋을 것 같긴 한데, 그쵸? 그리고 다음 주에는 실업률도 나오고 그러거든요. 다음 주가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이게 큰 메리트가 없으면 딱히 영향 없이 가면, 이게 영향을 주면 이렇게 다시 올라갈 수 있는데 없으면 또 이제 하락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자, 이제 여기 근처에 있다고 했는데 357불 위로 저항선. 어젠 여기 근처에서 이제 떨어진 것 같은데, 그리고 354.63불, 여기가 기준선입니다. 여기 밑으로 지지선들 쭉 있고, 뭐 여기가 엄청난 지지선이죠. 네, 335불 근처. 지난주도 여기 막 버텨주고 자꾸 올라갔죠. 막 이렇게 하다가 금요일, 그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번 주 또 지났고 이제 5월 마지막 날이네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보다는 다음 주가 더 중요할 것 같고, 오늘은 뭐 월물 마감도 아니고 그냥 주간물 마감이니까 큰 움직임 없이 끝날 수도 있어요. 네. 네, 엔비디아 옵션을 보겠습니다. 현재 138.89불, 뭐 여기 근처네요. 139불 근처네요. 여기 기준점 잡고 하나 여기는 좀 머니까, 그쵸? 135불을 하면 되고, 얘는 너무 가깝죠. 여기 정도에 딱 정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35불에서 143불, 네, 이렇게 정하면 될 것 같아요. 뭐 딱히 엄청 변한 구간은 없어요. 뭐 여기가 이제 어저께 뚫렸기 때문에, 네, 그 이상에서 이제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많이 소모가 됐겠죠. 내려올 때 엄청 팔면서 콜은 이제 팔면 청산되면 이제 밑으로 밀죠. 쭉 뾰로로로 <laughs> 떨어지더라고요. 네.
딱히 바뀐 데는 135불이 여기서 쭉 올라왔네요. 그쵸? 그 정도? 오늘은 135불을 지키면 되겠다. 그냥. <laughs> 그럼 되지 않나? 그리고 올라간다고 하면 뭐 요 정도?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트로 보면 이제 아마 거의 다 보일 겁니다. 네. 지금 뭐 여기 근처에 있는데, 그쵸? 올랑말랑 말랑 하고 있네요. 뭐 어디 저항받고 있나 봐요, 여기서. <laughs> 그래서 139불 위로 이제 저항선, 138.5불 밑으로 지지선 있겠습니다. 네. 기준선은 138불이에요. 어저께 제가 계속 얘기했죠. 138불. 근데 어저께 저점을 아마 여기 찍었을 거예요. 네. 138불 근처 찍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진짜 거기 오네. 그쵸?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내려와도 여기고, 또 이제 올라가면 뭐 여기고, 그쵸? 여기를 잘 뚫어준다면 좋겠는데, 지금 장 대봐야 알 것 같아요. 이거 9시 반에 PC가 좀 뭐 잘 나온다면 좋게 마무리 짓겠죠. 그쵸? 근데 얘가 좀 별로고 약간 지표들이 꺾이는 느낌이 든다. 그러면 뭐 여기서 끝날 겁니다. 네. 그쵸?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테슬라와 엔비디아 옵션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